ChatGPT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가진 특정 정보에 대해서 물어봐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OpenAI의 embeddings를 활용하여 ChatGPT가 모르는 정보에 대해 어떻게 질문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로컬 디스크에 저장된 프로젝트 폴더의 소스 파일에 대해서 물어보는 과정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기술적 세부 사항은 최소화하고 실제 적용 방법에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도구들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파이썬 3 버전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파이썬이 설치된 상황에서 명령 프롬프트나 터미널에서 이번에 해당하는 스크립트를 실행합니다. OpenAI 웹사이트에서 API 키를 받아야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인 ChatGPT API를 이용한 프로젝트 전체 코드 분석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스 코드를 준비하겠습니다. GitHub에서 필요한 코드를 다운받아야 합니다. 주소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운로드 받은 폴더에는 두 개의 중요한 파이썬 파일이 있습니다. Env save py는 지정한 소스 코드들을 ChatGPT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합니다. Env ask py는 질문을 입력하면 env save py로 인해서 변환된 코드 중에 관련된 소스 코드를 찾아 ChatGPT에게 전달하고 답변을 받아옵니다. 이제 소스 코드를 변환해 보겠습니다. 이 작업은 한 번만 실행하면 됩니다. Env save.py 파일을 열어서 다음과 같이 설정을 변경합니다. API 키는 OpenAI에서 받은 API 키를 입력합니다. Folder path에는 분석하고 싶은 소스 코드가 있는 폴더 경로를 지정합니다. Extensions에는 분석할 파일의 확장자들을 배열해 넣습니다. 설정을 마쳤다면 명령 프롬프트에서 envsave.py 파일을 실행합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embeddings.jsonl 파일이 생성됩니다. 이 파일에는 우리의 소스 코드가 ChatGPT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되어서 저장됩니다. 이제 ChatGPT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Env ask.py 파일을 열어서 다음과 같이 설정을 변경합니다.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API 키를 설정합니다. User input 변수에 원하는 질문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명령 프롬프트에서 env ask.py 파일을 실행합니다. 잠시 결과를 기다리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이 response.md 파일에 저장됩니다. 이 파일을 열어보면 제공했던 소스 코드를 참조해서 답변이 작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문과 소스 코드를 변환하는 모델로는 Text Embedding 3 Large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이전 모델에 비해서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한글보다 영어를 더 잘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입력되는 소스 코드의 주석이나 질문에 영어를 사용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사용된 예제 소스 등의 자료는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